오늘은 변경된 캐서디의 섬광탄에 대해 말해주려고 해. 우선 섬광탄은 거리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꽤 범위가 넓은 편인데 디바 매트릭스의 경우 정면에서는 당연히 먹을 수 있지만 45도 각도에서도 먹히는 경우가 있어. 먹히지 않으려면 45도 각도에서 디바의 몸이 거의 다 벗어난 상태에서 사용해야 하고, 라인의 경우에는 방벽을 든 상태에서 위쪽으로 사용할 경우 성공시킬 수 있는데 대신 라인과의 거리가 8m보다 멀거나 4m 안으로 좁혀지면 성공시킬 수 없고 라인이 방벽을 좀만 위로 들더라도 막을 수 있어. 시그마의 경우에는 디바와 마찬가지로 45도 각도에서 사용할 경우 약간 벗어난 위치에서 사용해야 하는데 시그마가 kinetic 소나기를 사용할 땐 범위가 넓기 때문에 바닥으로 사용하면 쉽게 성공시킬 수 있어. 오리사의 경우에도 바닥으로 사용하면 성공시킬 수 있고 위로 사용할 경우에도 범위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는데 자리아의 경우에는 방벽을 사용하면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에 무의미한 편이야. 겐지의 경우 튕겨내기를 사용할 때 튕겨내기 범위만 벗어날 정도로 사용하면 대부분 성공시킬 수 있는데 대신 매우 가까이에서 사용하게 되면 대부분 튕겨지기 때문에 그럴 땐 본인 발쪽으로 사용하면 쉽게 성공시킬 수 있어. 브리기테의 경우 라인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데 브리기테 방벽은 아래쪽이 더 얇기 때문에 양쪽 아래로 사용할 경우 쉽게 성공시킬 수 있고 라인과 다르게 방벽 위로 사용할 경우 브리기테가 막기 위해선 45도 각도가 아닌 하늘을 쳐다봐야만 막을 수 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바뀐 섬광탄이 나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상황에 따라 꽤 쓸만한 스킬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리퍼는 망령화도 못 쓰네.